2021학년도 대학수학능력시험 동아시아사. 예, 여러분들과 이제 7번째죠. 우리 학평, 모평, 그리고 수능까지 참 오랜 시간 동안 우리 친구들 많이 고생했는데요. 대수능 해설에서 이렇게 또 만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반가워요. 진짜 반가워요. 예, 동아시아사는 역시 EBS를 외치면서 우리가 더불어 숲을 외치고, 예, 1년 동안 수능 개념, 수능 특강, 수능 완성까지 같이 왔는데요. 대수능, 예, 오늘 바로 그 디데이, 그날 가장 따끈따끈하게 제일 먼저 올라오는 EBS 동아시아사 수능 해설 강의가 되겠습니다. 얘들아 다 필요 없고 우선 진짜 고생했어요. 오늘 시험을 본 친구가 혹시 이거를 본다면 사실 이 해설 강의는 고2에서 이제 고3 올라가고 동아시아에서 선택하는 친구들이 아, 수능 어떻게 나왔지? 하면서 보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근데 오늘 수험생인데 이 강의를 보거나 이 총평을 통해서 내가 어려웠던 문제 혹시 다른 친구들도 어려웠나? 하면서 이거를 틀 수 있는 친구 아니면 틀었던 친구가 있다면 아 진짜 그 친구는 이름 좀 알려줘, 이름 좀 알려줘. 정말 오늘 모든 수강생들, 모든 수험생들 정말 고생 많았어요. 우리 동아시아사 맨날 최정예 10,000명 대군 얘기하는데 동사 수강생 훨씬 많아요. 우리 수능 특강 친구들 맨날 내가 동사 2만 대군 얘기한단 말이야. 얼마나 우리 같이 서로 격려하면서 지금까지 왔어. 나는 올해 수험생들만 얘기하면 막 자꾸 막 울컥하고 막 눈물 나고 난리도 아니야. 올해 잘 버텼고요. 잘 견뎠고요. 여러분 정말 대견해요. 여러분뿐만 아니라 학부모님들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나 올해 내 가족이 시험을 봤어요. 내 가족은 세계사로 <laughs> 보긴 했는데 내가 그랬어. 언니 정말 고생 많았어. 그 수험생 그 꼴을 <laughs> 보느라 얼마나 고생이 많았어 했는데 엄마 아빠 정말 고생 많았어요. 근데 누가 뭐라 해도 수험생 바로 너 정말 고생 많았어요. 본 적 없는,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누구도 처음인 그런 시대에 여러분 정말 고생 많았고 올해 이 수능을 무사히 봐준 거 보기까지 가는 그 과정을 잘 견뎌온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축하하고 너무너무 사랑하고 너무너무 대견하고 너무 기특해요. 예, 난 진짜 오늘은 그게 90이에요. 아, 난도가 어땠다 이런 모든 얘기는 내가 깔끔하게 빡 짧게 정리할게. 근데 스스로에게 충분히 칭찬하고 격려해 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고2에서 이제 고3 올라가면서 이거를 찾아서 보고 있는 이제 막 동아시아사를 선택한 친구들이 있다면 그 고2 친구들도 참 어려운 한 해를 잘 견뎠잖아요. 이제 파이팅을 할 주역입니다. 오늘 수험생 친구들은 진짜 이거 보지 말고 팍 쉬어. 등급컷 그만 찾아. 팍 쉬어. 그러니까 내일 해도 돼. 그러니까 너희는 정말 오늘 최선을 다했어. 마스크 쓰고 그 가림막 앞에서 정수기에 물도 안 나오는데 물 싸갖고 가서, 그리고 또 누구를 얘기 안 할 수가 없냐면 올해 같은 이런 특수한 상황에서 저 출제팀, 검토팀, 저기 평가원에 입소해서 들어가서 고생한 그 몇백 명의 진짜 <laughs> 전사들, 그 선생님들, 교수님들, 평가원 박사님들, 그 진행한 모든 사람들 정말 많이 고생했어요. 이 동아시아사 이제 총평 얘기에서 여러분들이 궁금한 건 그런 걸 거예요. 다른 해에 비해 동아시아사 난도는 솔직히 어땠냐 물어보면 내가 어려웠으면 어려운 거고 내가 쉬우면 쉬운 거야, 얘들아. 근데 객관적으로 그래도 좀 분석을 해주자면 현장의 선생님들, 그 다음에 지금 동아시아사를 적어도 4, 5년 이상 2009, 2015까지 쭉 경험을 해왔던 현장 교사들과 베테랑 전문가, 그리고 선생님도 동아시아사 여기서 지금 강의 4년째잖아. 보면 특히 작년 수능이나 6월 모평에 비해서는 좀 수월했던 거는 있어요. 하지만 수능이었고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체감하는 거는 그렇게 쉽지 않았을 수 있어요. 하지만 작년 수능이나 특히 굉장히 까다로웠던 6월 모평에 비해서는 많은 친구들이 지금 9월 모평이나 요번 수능 비슷하게 얘기를 많이 하는데, 다만 선생님 왜 저만 어려웠나요? 하고 얘기하는 친구들은 조금 선지가 아니라 자료, 제시문이 조금 낯설었다라고 얘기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맞아요. 평가원에서 그 노력을 되게 많이 했어요. 2015 개정교육과정 첫 해예요. 첫 해. 교육과정이 바뀌고 나서 교과서 4종 세트 나왔잖아요. 그 교과서를 가지고 내는 최초의 수능이에요. 근데 그게 올해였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2015 개정교육과정에서 강조하는 핵심을 물어보는 게 이번 수능에선 되게 중요한 성패야. 근데 그거를 이미 경험을 우리 친구들이 6번의 모의고사를 통해서 했단 말이야. 그렇다면 교과서 4종에서 공통으로 다루고 있는 핵심 내용, 그 다음에 공통분모로 쓰고 있는 그런 것들을 선지와 제시 자료로 쓰되 어떻게 하면 이전 시험들과 차별화를 둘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하면서 조금 사료나 자료나 이런 개발들을 출제진들이 되게 열심히 한 부분이 보여요. 그게 우리 친구들에게는 낯설어요 라고 느꼈을 수 있어요. 특히 교과서를 단 한 종 이상이라도 읽으라고 선생님이 수도 없이 얘기했어요. 특히 6월 모평 이후에 우리가 물라카 점령 사건이 있었죠. <laughs> 그렇죠? 포르투갈의 물라카 점령 1511년. 그게 수특 수완에 없단 말이야. 근데 교과서 4종엔 다 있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6모, 9모 이후에 교과서 적어도 2종 이상 보기 운동을 막 했단 말이야. 교과서 안 보면 큰일 난다, 큰일 난다. 근데 이번에 어떻게 됐어?
네덜란드 문제에 역시 교과서 4종에 나오는 그 용어가 나왔잖아요. 17번 문제. 아, 그치? 그래서 우리 친구들과 어려운 문항이다라고 출제진 검토진이 생각한 문제도 오답선지를 지워서라도 풀 수 있게끔 핵심적으로 자주 나왔던 그 선지가 반복됐던 것은 맞으나 조금 제시문이 낯설 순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해에 비해서 동아시아사 난도는 그래도 나쁘지 않단데 괜찮았다라는 건데 솔직히 결시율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등급에. 그래서 정말로 동아시아사를 몇 명이 받는지를 좀 더 지켜봐야 돼요. 지금 당장 등급컷 나오는 지금 막 사설 업체나 이렇게 몇 군데 있어요. 조금만 더 지켜봤으면 좋겠어요. 1교시 결시율은 명확하게 나왔는데 사탐, 그러니까 동아시아사 응시자가 몇 명인지 정확하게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쨌건 지금 오늘 시험 본 친구들은 얘들아 아니야 아니야 쉬어. 여러분은 쉬세요. 예. 그럼 뭐가 좀 어려웠나? 나만 어려웠나? 하진 않을 거예요. 예, 다 똑같은 마음이거든요. 많은 친구들이 조금 어렵다라고 나한테 DM 보내주거나 선생님 저 이거 정답 뭘까요? 라고 물었던 문제들을 중심으로 말씀드리자면 7번. 힌트가 적어요. 식부성이 나왔어요. 식부성 막 이랬어요. 하지만 우리는 그동안 이관 팔성제에 정말 많이 훈련됐어요. 다이오 율령, 이관 팔성. 그래서 민부성도 나온 적 있고요. 좌병관, 우병관, 태정관, 탄정대, 친기관 다 나온 적 있어요. 그래서 이 식부성, 그 궁궐의 정정 가지고 푸는 문제가 아니라 식부성을 가지고선 우리가 1번의 다이오 율령, 이관 팔성제를 푸는 문제인데 조금 까다로웠을 수 있어요. 8번 같은 경우에도 힌트가 좀 적어 보이나 목극, 맹암 목극으로 연결될 수 있고 연경, 중도 이 두 가지로 여러분들이 풀 수 있었을 겁니다. 13번은요. 외인이나 양인이나 결국에는 똑같다라고 하는 그 속성을 얘기하면서 조선이 강화도 조약으로 개항하기 전에 이 개항을 반대하는 상황을 제시했고 그 연도를 물어봤죠. 그래서 한국사 사료에서 조금 낯설었어요. 하지만 개항 전의 상황인 건 알았어요. 라는 친구들이 많았는데 조금 까다로웠을 수 있고요. 14번은 마테오 리치는 알겠대. 거기 동그라미 5개거든. <laughs> 근데 정확히 마테오 리치가 언제 활동했는지를 몰랐던 친구들이 명대에서 조금 헷갈렸을 수 있는데 마테오 리치는요. 16세기, 17세기 초반까지 활동한 명대 말쪽 사람이에요. 만력제와의 관계, 등급업 특강에서 마테오 리치 얘기하면서 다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마테오 리치에서 조금 선지에서 고민한 친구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17번은요. 1번의 에도막부와 네덜란드 얘기예요. 그건 다 알았어요. 근데 정답에 이 자카르트가 나왔잖아. 교과서 4종에 있는 용어로 나왔어요. 그렇게 되면서 오답을 지우면 정답은 찾을 수 있었으나 교과서를 아예 보지 않았던 친구들은 그 선지가 조금 낯설 수 있었습니다. 18번 같은 경우에 많이 보던 사이시기 문제인데요. 예, 정답 선지를 경찰 예비대 1950년 그 상황으로 가지고 가면서 1950년, 54년 사이시기인데 와, 이 선지? 하지만 우리 경찰 예비대까지는 이미 등급업 특강, 연표 특강에서 다 했던 내용이어서 답은 찾았는데 조금 힘들었어요 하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그러든지 어떠든지 정말 우리 친구들은 고생했다고요. 그리고 지금 이 내용들은 선생님이 뭘 정리한 거냐면 1번부터 20번까지 연계문항은 다 음영 처리했고요. 그리고 수능 특강 해당 단원에서 어떤 주제로 어떤 답지를 써서 출제되었는지를 쭉 정리한 건데 이거는 선생님이 자료실에 올려드릴 테니까 예, 고2에서 고3 올라가는 그 친구들은 이것을 출력해서 이 문제랑 같이 보면서 공부하면 되고요. 우리 올해 수험생 친구들은 내가 틀린 문제나 내가 어려웠던 문제만 어떤 키워드였는지 정도를 여러분들이 예, 문항에서 확인하면 돼요. 선생님이 문제 풀이할 때 문제 앞에다가 다 이거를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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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띄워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걱정할 것 없이 예, 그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문제는 풀면 되는 거고요. 예, 여러분들은 정말 고생했고 스스로에게 좀 많은 격려와 지지와 사랑과 칭찬을 해주는 그 하루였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입시 레이스가 많이 본격적으로 쫙 달려갈 겁니다. 꽤 긴 시간들이 남았거든요. 우리 건강하게, 무탈하게, 평안하게 그렇게 그 모든 과정들을 여러분 잘 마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고 기도할게요. 이제 본격적으로 1번 문제부터 문제풀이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여러분 정말 오늘 고생 많았고요. 예, 문제풀이에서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